안녕하세요. 오늘은 Grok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JSON 코드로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함께 실습해 보겠습니다. 어, 전문 편집 프로그램이 없이도 코딩 지식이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 부담 갖지 않고 네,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영상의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영상을 제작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자주 이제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만들고 만들려면 어려움이 굉장히 많죠. 외주를 맡기자니 비용도 부담되고요. 직접 만들자니 시간도 부족하고 또 뭐 편집 프로그램에 대해서 또 배워야 되는 부담도 있습니다. 오늘 배운 어, 방법을 활용하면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텍스트와 이미지만으로도 이렇게 전문적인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JSON 코드를 사용하면 장면의 순서와 시간, 자막을 정확하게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템플릿을 만들어 두면 내용만 바꿔서 반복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럼 한번 천천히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웹브라우저의 검색창에 Grok을 검색해 주세요. 네, 상단에 보이는 Grok 사이트에 네, 클릭하고 사이트를 열어줍니다. 어, 먼저 간단하게 Grok을 소개하면요. 어, Grok은 X, 옛날에 우리 트위터라고 하죠. 네, 트위터에서 만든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어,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처럼 대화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라든지 이런 걸 업로드해서 영상을 만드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계정은 어, 누구나 사, 무료로 사용할 수 있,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간단하게 어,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Grok 에이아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면요. Grok은 어, 지금 X, 옛날에 이제 트위터라고 하죠. 네, 트위터에서 개발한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셜 트렌드라든지 최근 뉴스 또는 뭐 에스엔에스 뭐 이런 동향을 파악하는데 이제 굉장히 이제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사용법은 기존의 다른 에이아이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왼쪽에 이제 메뉴 보시면 네, 채팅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성 채팅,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상상이라고 돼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 부분이 이제 여기 메뉴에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한번 채팅도 한번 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최신 패션 트렌드가 어떻게 되나요? 한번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네, 아마 퍼플렉시티와 이제 유사하게 웹 검색을 하고 웹 검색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마치 사람과 이제 대화하는 자연어를 처리를 해서 이렇게 대화하듯이 정리해서 우리에게 정보를 보여줍니다. 물론 이제 출처들을 남겨주고요. 그래서 이, 이 내용들이 어, 어디에서 출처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더 신뢰할 수 있는 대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대화를 확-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한번 오늘 가장 중요한 어, 메인 주제인 영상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기존에 이제 많은 사용자들이 영상을 만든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로서는 이제 Grok은 이제 한번 만드는 영상 최대 이제 육 초 분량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크게는 이제 영상의 사이즈가 이제 쇼츠 형태인 어, 세로 형태로 되어 있는 비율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유튜브 형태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가로 형태, 그리고 이제 정사각형 형태의 이 세 가지 이제 크기의 영상을 이제 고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와 이미지 두 개를 선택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Grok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발주자라 그런지 어, 무료 사용자들에게도 지금 현재로서는 어, 많은 어, 기능들을 그냥 아주 좀 자유롭게 좀 쓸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만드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한번 간단하게 프롬프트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뭐 예를 들면 어, 가을에 가을 가을 공원에서 어, 걸어가고 있는 사람과 강아지를 만들어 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만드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보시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는 이제 쇼츠 폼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크기의 영상을 만들어 주고요. 이후에 사이즈는 변경해서 다시 만드시면 됩니다. 네, 영상이 금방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영상이 이제 간단하게 아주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영상이 만들어지고 나면 아래쪽에 보시면요. 어, 이와 이제 유사한 그런 이미지들을 추가로 더 만들어 줍니다. 이 중에서 이제 내가 마음에 드는 구도를 있으면 거기에 이제 클릭하시고 영상을 또 추가로 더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동일한 프롬프트를 가지고 어, 여러 가지의 그 뭐랄까요? 선택지를 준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하나 선택하고 영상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해서 영상을 만드는 방법보다는 좀 더 우리가 이제 영상에 대해서 이제 풍성하게 뭔가 조절할 수 있는 JSON 코드를 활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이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JSON 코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이 JSON 코드 예시입니다. 제이슨은 JavaScript Object Notation의 약자고요. 데이터를 구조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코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표처럼 정보를 정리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코드가 영상의 한마디로 설계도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도 이제 개발자는 아니고요. 예, 간단한 표의 형태니까 금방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JSON 코드의 기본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타이틀이 보이죠? 네, 타이틀이 보이고 그 영상의 이제 제목이 될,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영상의 이제 비율입니다. 네, 근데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안내해 드린 대로 크게는 이제 세 가지 사이즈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비율을 입력하기보다는 그냥 바로 Grok에서 선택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duration은 이제 영상의 길이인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듀, 어, Grok 같은 경우에는 최대 육 초까지 제공을 하니까 아마 팔 초를 입력을 해도 육 초까지만 나오게 됩니다. 물론 그 초수를 좀 더 줄이면 거기까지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타일은 어, 영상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밝고 희망찬 분위기, 뭐 전문적인 느낌, 또 뭐 예를 들어 뭐 따뜻하고 밝은 다큐멘터리 느낌 등등 스타일에 대한 부분을 어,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bgm은 배경음악의 스타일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체적인 이 scene에서 하나하나의 이제 장면이 이제 배열이 이제 되는데요. 근데 아쉽게도 이제 Grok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한 장에 한 번의 영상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scene을 여러 개를 붙일 수는 없고요. 우리 영상을 한 번 만들 때 하나의 영상을 한, 만들 때 이 JSON 코드를 한 번씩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보면 이 아이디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영상 일 번 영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duration이 팔 초지만 네, 뭐 육 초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어, 인공지능이 이제 레퍼런스 참고할 이미지를 제공을 할 경우에 파일명을 입력해 주고요. 그 다음에 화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이제 camera motion에 대한 부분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이 마무리될 때 어떻게 마무리될지를 입력해 주면 되고요. 사실 이걸 있는 그대로 복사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용을 변경하고 어, 프롬프트 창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상상에 들어가고요. 어, 여기 입력해서 이제 영상을 생성할 수가 있는데요. 어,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냥 텍스트 자연어처럼 입력을 해도 만들 수가 있고, 이 JSON 코드를 입력을 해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일단은 먼저 JSON 코드를 입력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JSON 코드는요, 어, 이 템플릿을 영상에 어, 더보기란에다가 준비를 해두겠습니다. 그래서 복사할 수 있도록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복사를 하고요. 네, 여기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입력을 하면요, JSON 코드가 입력이 되었고요. 근데 이, 자, 이 상태에서도 일단 에이아이는 어떤 영상을 만들어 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 대해 구체적인 영상 템플릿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가상의 영상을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한번 일단 JSON 코드만 놓고 만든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크기를 제가 따로 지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쇼츠 형태의, 어, 세로 형태의 영상이 지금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바로 요 하단에서 네, 스타일을 바꾸시면 다시 처음부터 제작이 됩니다. 일단 세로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고요. 제가 가로 형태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마 내가 원하는 영상이 안 나올 수는 있습니다. 지금 구체적으로 이 소리 일단 끌게요. JSON 코드 입장에선 내가 어떤 영상을 원하는지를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적절하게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이제 영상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또 다른 이제 유사한 이미 이미지들을 먼저 생성을 해내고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혹시 마음에 드는 씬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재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우리 기관에서 필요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레퍼런스 이미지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가지고 있는 행사 사진이라든지 어 뭐 다양한 이제 원하시는 그런 사진들을 이제 이, 차, 이 사진을 참고해서 만들어 달라고 하면 조금 더 원하는 부드러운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일단은 먼저 기관 소개하는 사진을 레퍼런스 이미지를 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업로드를 하고요. 준비한 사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사진을 열기 하겠습니다. 사실 인공지능은 이렇게 사진이 입력되는 순간 네, 영상을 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JSON 코드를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제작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제작을 하게 됩니다. 뭐 이런 이미지는 뭐 제미나이라든지 지피티라든지 아니면 미드저니라든지 다양한 이미지 생성 도구를 통해서 만든 이미지를 제가 샘플로 하나 가지고 온 거고요. 이 이미지가 이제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이 이미지를 레퍼런스로 제공을 하고 여기에서 이 JSON 코드를 입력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영상이 육 초짜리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사실 이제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어, 구글 제미나이에서 만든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어, 목소리라든지 또는 뭐 이제 한글 자막이라든지 그런 이런 한국적인 그런 요소들을 잘 담아낼 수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이제 플로우는 사용자들이 일단은 현재 기준으로는 유료 사용자들만 아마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플로우는 어 제가 제외하고 이런 JSON 코드를 입력해서 할 수 있는 Grok으로 좀 아쉽지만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을 이제 만들어 보고요. 혹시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 다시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뭔가 이제 스타일을 좀 바꿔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우리 기관을 홍보하는 영상, 사진을 가지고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게 이제 만약에 영상이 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영상들을 함께 이어서 홍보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이번엔 두 번째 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 필요한 또 레퍼런스 이미지를 좀 참고할 만한 이미지를 인공지능에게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또 바로 만들게 되죠. 어, 이번에는 그 JSON 코드를 약간 좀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장면 씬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아이디 이 번 육 초 분량이 될 거고요. 포토 사진 제목은 photo underbar 이가 될 거고요. 이번에는 camera motion을 slow zoom in이 아니라 이번에는 어, 좌우로 이동하는 pan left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복사하고 이 내용을 여기다가 입력하고 다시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네, 이미 영상을 하나 만들었죠. 네, 완성이 됐습니다. 네, 지금 보면 이제 이렇게 화면이 이제 좌우로 이동하는 것으로 이제 화면 모션이 좀 바뀌었죠. 네, 이렇게 해서 또 필요한 경우에는 다운로드를 받고요. 그 다음 또 이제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최소한 뭐 삼십 초 분량의 영상이 되려면 육 초짜리로 한 다섯 개 정도의 영상을 이제 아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뭐 다섯 개의 사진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어 붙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 어, 사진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네, 상상에 가서요. 가서 파일 업로드를 하고 세 번째 이미지 또 입력을 합니다. 자, 이번에 또 입력을 하자마자 또 이제 영상을 만들게 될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도 한번 또 내용을 제, 어, JSON 코드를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한번 카메라 모션을 좀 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줌 아웃을 해서 조금 더 멀리 이렇게 좀 멀어지는 장면을 한번 연출해 볼게요. 네, 줌 아웃을 하고 아이디는 삼 번이 될 거고요. 파일명도 공삼 번이 될 겁니다. 세 번째 파일이니까요. 복사해서 여기다가 입력하고 다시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미 그 사이에 만들어졌죠. 하지만 제가 줌 아웃 하는 것으로 영, 어, 화면을 좀 변환을 줬으니까요. 한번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은 이제 다른 형태의 그런 뭔가 좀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좀 변경을 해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부분들은 아까 이전 게 좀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 이전 걸로 다시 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게 좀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 지금 거 선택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사진 하나 선택하고요. 네, 요것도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디 사 번, 그러니까 사 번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 상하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하 이동, tilt up, 네, tilt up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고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인공지능, 뭐 예를 들어서 유료라든지 이런 고급 모드의 인공지능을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아까 그 JSON 코드 같은 경우에 사진을 한번 네가 네 장을 한꺼번에 입력을 하고 이 코드를 한꺼번에 입력을 하면 우리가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 필요 없이 한 번에 이 영상들을 이어 붙여서 마치 씨에프 광고에 본 것처럼 그런 영상들을 이제 만들어 주는데요. 이제 오늘은 우리가 JSON 코드에 대한 걸 좀 이해하고 이걸 한번 직접 한번 실습을 해보는 걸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에 한 장씩 아무래도 좀 무료 도구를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의 좀 한계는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을 육 초짜리 영상으로, 아, 사진을 육 초짜리 영상을 만들어 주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이렇게 네 개의 만들어진 육 초짜리 영상을 따로 이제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이 다운받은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원하는 그런 편집 도구들이 요즘 있습니다. 뭐 캔바 같은 곳에서도 영상 네 개를 이어 붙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뭐 다양한 자막을 넣는다든지, 또 필요한 부분 이제 에이아이 목소리도 브루 같은 도구들을 좀 활용한다라고 하면 인공지능 목소리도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육 초짜리 영상을 네 개를 만들었는데요. 이걸 이제 전체적으로 이어야지 전체적으로 하나의 홍보 영상처럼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운받은, 다운로드 받은 파일들을요, 어, 영상을 합치는 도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보시면 뭐 예를 들어서 엠피포 합치기라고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그럼 엠피포를 무료로 어, 예를 들어서 설치 없이도 이제 합칠 수 있는 다양한 도구들이 있고요. 뭐 그 밖에도 그냥 우리가 이미 좀 많이 알려진 편집 도구 중에서 이제 캔바가 있죠. 네. 그래서 캔바에서도 영상을 불러오고, 뭐 예를 들어서 좀 전에 영상 네 개 다운받은 거를 네, 불러옵니다. 그럼 네 개의 영상이 이렇게 불러와지고요. 어, 뭐 배열은 원하는 순서대로 배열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차례대로 하면 이걸 앞쪽으로 하고, 두 번째는 이 장면으로 하고요. 세 번째, 네 번째. 어, 생성형 인공지능을 만든 순서대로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에 강제적으로 이제 음향이 만들어지는데요. 그 음향은 내가 원하는 거를 아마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후-, 뒤에 내가 마음에 드는 음악을 오디오로 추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기존에 이제 깔려 있는 그런 음악들 한번 잠깐 들어볼까요? 뭐 이런 소리들이 있고요. 뭐 이런 소리들이 있고요.
뭐 자연의 소리도 있고 음악 뭐 다양한 일관성 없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경우에는 오디오를 일단 제가 볼 전부 다 음소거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음소거하고 그 다음에 이 노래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오디오로 추가해 보겠습니다. 추가해서 어, 캔바에서 제공하는 이제 무료 음악 중에서 이 왕관 없는 무료 음악을 한번 들어보시고요. 어, 네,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처음에다 놓고 이 곡을 삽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재생을 하면요. 네, 노래가 조금 늦게 나오네요. 그러면 노래가 조금 일찍 나올 수 있도록 앞으로 좀 더 당겨서 이렇게 다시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자연스럽게 이제 영상들이 이제 연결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필요한 경우에는 이 영상 사이사이에 전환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전환 효과를 추가해서 뭐 자주 쓰는 자연스럽게 넘길 수 있는 뭐 dissolve라든지 아니면 뭐 원형으로 닦아내기 또는 뭐 원하시는 뭐 다양한 색상 채우기라든지 뭐 이런 효과들을 미리 보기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걸 입력해 주시면 좀 더 영상이 자연스럽게 화면 전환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뭐 조금 더 이제 욕심이 난다라고 하면 텍스트 상자를 추가하고 뭔가 자막을 넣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제 정말 이제 홍보 영상다운 모습들을 이제 점점 이제 갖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Grok은 이제 어, 텍스트만 가지고도 영상을 만들 수가 있고, 내가 원하는 것, 원하는 이제 영상을 위해서는 이제 레퍼런스 이미지라고 하죠. 이미지를 먼저 제공하고 그 이미지에서 뭔가 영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JSON 코드라는 걸 활용해서 좀, 좀 일관성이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봤고요. 이렇게 이제 만든 영상들은 어, 나의 이제 라이브러리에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요. JSON 코드는 영상의 이제 설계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이틀이나 스타일, 뭐 duration, 길이나 그 다음에 장면들로 구성이 되고요. 각 장면마다 이제 아이디나 그 다음에 이제 원하고자 하는 그런 뭐 스타일 같은 것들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JSON 코드는 이미 템플릿처럼 미리 잘 가공해 두셨다가 나중에 주기적으로 계속 템플릿처럼 확인하실 수가 있, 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기술을 실무에 잘 활용해서 기관 홍보와 업무 효율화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영상 많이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